뭐 추가됐다고
동화 면도 하시나요?
네?
면도해?
하, 하긴 하죠.
이거 쓰실래요? 이거 shaving foam인데.
아, 오.
이거 shaving foam.
금요 기도해. 주님과 함께하는.
음, 관리는 지성님 다시 너무 좀 우리 같은 타임을 보지를 못한 거지. 식당에서만 먹어라. 음악을 여기서 틀지 저기서 틀지 한번 얘기를 해보죠.
음. 아, 피피티랑 다 하셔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 해야 될 것 같고.
어, 동화 선생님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냥 저한테 맞아요.
피피티는 여기, 오디오를 여기서 할지 저기서 할지는 같이 한번 물어보고.
그래서 똑같은 이백, 이백이십육 사이즈인데 삼일교회는 본당이 넓어서 뒤에 거를 삼백칠십으로 가지고 올까 해요.
네. 아, 근데
무대가 이만큼 있어도 단상이 여기까지 나오니까 중앙에 설치를 하면 쓸 수 있는 데가 좁아서 요걸 한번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초여름 날씨. 파인애플을 하나 샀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과일.
안녕하세요. 쿠폰 저 주시면 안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누가 계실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전사님 통화해봐. 내 채널. 잠깐만. 진영아, 일로 와봐. 자, 타이트하게 해봐. 잡아봐봐. 조명만 타이트하게 잡아봐. 위로 tilt up 해줘. Tilt up. 그렇지. 아니, 너무 많이 들어갔어.
오! 삼 분점!
가보죠. 오랜만에.
삼 분점. 공당에서 본당.
오.
우와, 예배당.
금요 예배당.
이 분 후에 예배당.
아, 안 하면 그냥 되는 거예요. 자, 열대 타이트한 거 필요하지? 팔 번. 팔 번. 팔 번. 아, 그죠? 포커스 목사님. 자, 혜진이 꺼주고, 바로.